안녕하세요. 서울 경마 전문가 허재영 인사 올립니다. 이번 주는 서울 삼 세 최강자를 가리는 대상경주 자, 스포츠 서울배가 있는 경마 주간인데요. 뭐 상강경주 첫 관문인 마일컵이나 뭐 루나컵 들어가기 전 전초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열 마리가 출전 등록을 해놓은 상태인데, 먼저 주요 출전마들 전력 간략하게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체크해 보셔야 되는 말은 나이스 타임인데요. 오버애널라이즈 컨트리 클럽시 사이에서 태어난 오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전후의 마체를 보유한 순말입니다. 두 살 때 문화일보배 대상경주 우승을 차지한 전적도 있고요. 자, 브리더스컵 대상경주에서는 오착을 했는데 서울말들 중에서는 뭐 가장 잘 뛴 성적입니다. 일 세마 경매에서 일억 원이 넘는 고가에 낙찰받았을 정도로 싹수부터 남달랐던 말이고, 데뷔 후 삼 연승하면서 몸값에 걸맞는 경주력 충분히 보여줬고요. 선출입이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난달 경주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 게이트 받고 문세영 기수가 좀 선입권에서 안정적으로 뭐 따라가 주다가 막판 올라오면서 여유있게 자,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 자, 핸디캡 경주에서 혼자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 뭐 최고 부중을 달고 뛴 거예요. 뭐 이제 갓 삼 세가 된 어린 말들한테는 다소 부담스러운 부중일 수도 있는데, 자, 무리 없이 극복해줬습니다. 별정 방식으로 치러지는 이번 경주 뭐 순말들 다 똑같은 동일 부중으로 동일 부중 달고 나오는 상황이라, 자, 높은 부중, 자, 이미 한번 달아봤던 나이스 타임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나, 뭐 이런 판단입니다. 자, 대형마의 뭐 자질 뭐 충분히 갖추고 있죠. 올해 상강경주에서 서울 대표로 출전해서 뭐 좋은 활약 기대해 볼 수 있는 말이고요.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보여준 임팩트로는 메가드래곤이 가장 좋죠. 샤이먼 퓨어 스핀 사이에서 태어난 오백십 킬로그램 정도 큰 마체를 보유한 순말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능력상 뭐 가장 앞서 있는 말로 봐요. 작년 좀 안토니오가 데뷔전 우승하고 들어와서 했던 말이 기억에 남는데, 자, 이건 대상경주 하나는 무조건 먹을 말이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 강한 자신감을 보였던 말입니다.
작년 브리더스컵에서 육 착을 했는데 서울말들 중에서는 앞서 소개해드린 나이스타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잘 뛴 성적입니다. 기본적으로 추입형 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좀 안토니오가 브라질로 올해 가는 바람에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경주에서 강하게 팔리고 사쳐갔는데 좀 레이스 운영이 많이 아쉬웠죠. 자, 원래 뭐 발주가 그렇게 빠른 말은 아닌데 굳이 좀 선행을 간다고 무리하게 좀 불필요한 초반 힘 소비가 너무 많았습니다. 뭐 자연스럽게 선행을 가면 괜찮은데 추입말을 좀 억지로 뭐 선행 간다고 좀 초반 힘을 다 써버리면 마지막에 당연히 못 버티죠. 좀 너무 아쉬운 경주 운영이었는데 다음 경주에서는 천육백 미터 출전해서 무리하게 선행 가지 않고 선의권에서 붙들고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초반 무리하지 않고 숨을 한번 돌려주니까 막판 끝걸음이 완전히 틀리죠. 천사백 미터에서 뭐 터무니없이 무너졌던 말이 천육백 미터에서 오히려 뭐 대차로 여유있게 이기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자, 각질대로 결대로 차분하게만 타주면 막판 엄청난 뭐 추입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말인데 좀 기수나 조교사가 이 점을 잘 생각해서 작전을 짰으면 좋겠습니다. 경주마 운동 생리를 공부하다 보면 무산소 운동의 역치라는 게 있는데 경주마가 무산소 운동으로 한 번에 뛸 수 있는 거리가 이화롱이에요. 사백 미터라는 얘기인데 초반 무산소, 무산소 운동으로 힘을 완전히 다 소비해버리면 어떤 능력마도 막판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자, 능력으로 보면 좀 가장 좋게 평가하는 말인데, 자, 지금 연속 두 번 삼 주 만에 출전입니다. 다소 무리한 스케줄로 볼 수 있는데 좀 리카디 조교사가 좀 컨디션을 잘 맞춰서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십이 조 마방 이관호 조교사님 마방, 자, 지구라트도 눈여겨보셔야 돼요. 콩코드 포인트 위즈 스파크 사이에서 태어난 사백육십 킬로그램대의 순말입니다. 자, 추입형 마필이고요. 자, 농협 중앙회장배 준우승했던 말이고, 자, 브리더스컵에서 칠 착을 했는데 뭐 성적과는 별개로 막판 끝걸음이나 여력면에서 가장 돋보였던 말입니다. 자, 능력으로 보면 자, 앞서 소개해드린 두 마리 나이스타임, 자, 메가드래곤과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다만 좀 주행이 조금 매끄럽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원래 추입마인데 올해 들어 힘이 부쩍 차면서 순발력까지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자, 최근 경주 보시면 최외곽 게이트 받고 발주도 가장 빨리 잘 나와서 기수가 크게 추진한, 추진하지 않고 붙들고 있는데도 걸음발로 앞선에 무리 없이 뭐 붙어주는 모습이죠. 작년 두 살 때보다 말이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자, 이 세, 삼 세마 대상 경주는 단순히 뭐 직전 경주 성적보다는 자, 이렇게 걸음 늘기 시작하는 자, 이런 말들을 특히 더 주목하셔야 돼요. 자, 직선주로 해서 지금 안쪽 채찍 되니까 급사행하기 시작하는데, 자, 이러고도 뭐 이착한 걸작인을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뭐 주행 악벽이라기보다는 좀 채찍 반응에 좀 민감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경험이 부족한 뭐 어린 말들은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뭐 경주 뛰면 뛸수록 경주 경험이 쌓임, 쌓이면 쌓일수록 더 좋아지는 부분인데요. 자, 조제루 기수가 좀 채찍 때리는 부분, 자, 이 부분 좀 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삼 세에 접어들면서 몰라보게 좋아진 모습인데, 자, 이번 경주 반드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말, 자, 사십이 조 마방의 지구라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말은 이 세 최강자로 평가받았던 라라케입니다. 한센 화려한 비상 사이에서 태어난 사백육십, 칠십 킬로그램대의 추입형 순말입니다. 자, 이 세 때 활약은 대단했죠. 자, 루키 스테이크스 대상경주에서 저, 저렇게 추입이 가능한가? 뭐 미친 추입력 보여줬습니다. 자, 경주 기록 보시면 다른 말들은 자, 라스트 일 화롱 타임 다 십삼, 십삼 초, 뭐 십오 초 뛴 말도 있는데 라라케이 혼자 자, 십일 초 때 라스트 일 화롱 타임을 끊었고, 자, 삼 화롱 타임은 삼십오 초대입니다. 자, 초반 찌부당하면서 뭐 방해를 받고 맨 뒤로 터무니없이 밀려나 있었는데 뭐 중간에 뭐 보이지도 않아요. 자, 어디 있는지 화면에 나오지도 않죠. 뭐 여기 완전히 승부가 사실 끝난 건데, 야, 마지막에 뭐 미친 추입력 보여주면서 자, 경마팬 여러분, 경마팬 여러분들께 자, 내가 바로 이 세 최강자다 라는 좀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는 뭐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뭐 사실 뭐 혼자 뛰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이런 추입이 뭐 가능한가? 뭐 사실 저도 많이 놀랬습니다.
자, 폭발적인 추입력을 바탕으로 루키스테이크스 농협중앙회장배 우승하면서 서울 이 세 최강자로 뭐 인정받았던 능력마입니다. 자, 하지만 그 후에 페이스가 많이 떨어진 모습이죠. 브리더스컵에서 구착 왔는데 사실 좀 이때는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어요. 그 전주에 감기에 걸리면서 뭐 부산 내려가네 마네 뭐 이런 상황에서 좀 출전을 강행했는데 뭐 결과는 안 좋았고, 자, 직전 경주도 아직 백 퍼센트까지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대체, 대체적으로 한센자마들이 뭐 두 살 이 세 단거리 경주에서 날아다니다가 뭐 삼 세 때부터 거리가 늘어나면서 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하는데, 자, 그런 이유로 한센 자마들이 대체로 몸값이 비싸지가 않아요. 저 마주가 뭐 일억 이상을 주고 말을 산다면 기본적으로 뭐 상관경주는 분명히 염두를 해두고 있다는 얘긴데, 자, 한센 자마들이 상관경주에서 크게 자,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는 못하고 있죠. 뭐 국내 자마 상금 랭킹 일 위 리딩 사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자마들의 몸값은 자, 크게 비싸지가 않은 이유예요. 자, 한센이 어릴 때 뭐 단거리 경주에서 빨리 뽑아 먹는 말 뭐 이런 인식이 강해서 구매자 입장에서는 큰 금액을 자, 지불하기는 쉽지가 않다. 자, 하지만 좀 혈통표를 보면 한센이란 시순말이 뭐 스프린터 뭐 단거리 말은 분명히 아니에요. 에이, 에이피인디 계열로 뭐 거리 적성이 상당히 깁니다. 실제로 뭐 한센이 현역 시절 주종목이 자, 단거리 경주가 아니고 천칠백에서 천팔백 미터인데요. 좀 아무튼 한국에서 생산한 한센 자마들이 거리가 늘면 늘수록 뭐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자, 라라케이 좀 목의 쪽도 한번 보시면 자, 스피드의 상징이죠. 미스터 프로스펙터 계열인데, 자, 모마 화려한 비상이나 듀엘, 듀엘러티, 자, 얘네들 뭐 전형적인 스프린터 성향의 마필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뭐 라라케이가 뭐 더비나 코리안 더비나 농수, 농수산 식품부의, 식품부를 자, 먹을 수 있는 뭐 거리 적성으로 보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라라케이가 천사백 미터를 극복하지 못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기본, 기본기나 능력으로도 앞서 언급한 나이스타임, 메가드래곤, 지구라트 이런 말들과 비교해도 부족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감기 이후에 좀 떨어진 컨디션을 얼마나 이번에 얼마만큼 끌어올려서 나오느냐, 자, 이게 최대 관건입니다.
주요 출전마들 네 마리 전력 소개해드렸고요. 뭐 순발력과 지구력을 겸비한 거센 반격이라든지 암말들 두 마리, 걸작원이나 차돌다이아, 자, 이런 말들도 뭐 여차하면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전력입니다. 이번 주 조교 상태가 뭐 상당히 중요해 보여요. 출전 주기가 빠른 말도 있고 감기 여파로 컨디션이 많이 다운돼 있었던 말도 있는데, 자, 마무리 조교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현장에서 좋은 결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허필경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